자, 일 탄에서는 카드 단말기에 이렇게 퍼스트 데이터나 파이서브라고 적힌 카드 단말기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사업을 하다 보면 내 사업장에 카드 매출과 현금 영수증 매출이 필요한 경우가 있죠. 자, 보통은 부가세 신고를 하거나, 자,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거나, 자, 공공기관에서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카드 단말기 관리 대리점에 전화하셔도 되지만, 자, 카드 단말기에서 간편하게 이거를 출력하거나 팩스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카드 단말기에 파이서브나 퍼스트 데이터라고 적힌 카드 단말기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카드 단말기 화면 바로 왼쪽 밑에 보시면 머니온이란 버튼이 있습니다. 자, 머니온을 누르고, 자, 부가세 자료, 자, 이 번을 누르면, 자, 개인 사업자는 대표자 생년월일 여섯 자리를 입력하시면 되고, 법인 사업자는 법인번호 뒤에 일곱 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카드 단말기는 일반 개인 사업자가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자, 개인 사업자 대표자 생년월일 여섯 자리를 입력하고, 자, 입력 버튼을 누르면, 자, 조회기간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자, 원하는 기간 연, 월을 두 자리씩. 예를 들어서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구월이면 이일공칠, 이일공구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원하는 조회기간을 입력했으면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자, 입력 버튼을 눌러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죠. 자, 입력을 누르면, 자, 팩스로 보내려면 일 번, 바로 용지 출력을 하려면 이 번 아니오를 누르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이 번을 눌러서 용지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출 내역이 자, 출력이 됐고요. 자, 이번에는 팩스로 한번 보내볼까요? 자, 머니온 누르고 이 번 부가세 자료 누르고, 자, 대표자 생년월일 여섯 자리를 입력해야 되겠죠. 그리고 입력, 또 원하는 기간 연월 두 자리씩 입력을 해주고 입력, 그리고 일 번 예를 눌러서 자, 지역번호와 팩스번호를 누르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자, 네이버에서 머니온을 검색하시고, 자, 머니온 사이트를 클릭하시고, 자, 사이트 오른쪽 상단에 보면 회원가입이 있죠. 자, 약관 동의를 먼저 하시고 동의합니다. 체크. 자, 사업자의 사업자 번호와 대표자명, 그리고 대표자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자, 인증번호 받기를 누르면, 자, 인증번호가 문자로 옵니다. 자, 인증번호가 오면 입력하시고, 자, 다음 단계를 눌러서, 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설정해야 되겠죠. 자, 특히 비밀번호는 영문과 숫자, 특수 문자까지 조합이 돼야 되고요. 자, 연속 두 번 중복이 되면 안 됩니다. 자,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했으면, 자, 로그인을 해볼까요? 자, 매출관리 서비스를 눌러서, 자, 입금 내역 조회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매출 내역을 눌러서, 자, 원하는 기간을 입력하시고, 자, 매출 내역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부가세 실적 조회도 월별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머니온을 검색하시고, 자, 스마트 머니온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이 회원가입은 피씨에 있는 머니온 사이트에서만 가능하고요. 그 설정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자, 스마트 머니온에 입력하시고, 자, 자동 로그인을 하시면 편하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이지체크 카드 단말기나 이지포스를 사용하는 가맹점에서, 자, 매출 조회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